주세요.
오,
양호연님.
삼, 이, 일.
네.
오만함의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
삼, 이, 일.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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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자, 앞에.
그 허영심으로 모든 걸 잃으리라.
삼, 이, 일. 충격파.
영혼을 정화하나니.
웃음, 천천. 칠초.
사, 삼, 이, 일.
곧 특수능력.
저 벌레들이 내 성체에서 없애버려라.
이조분들 앞으로 오세요.
삼, 이, 일.
충격파. 웃음.
아드님 전부 해주세요. 허시님이 해주세요.
너의 오만함이 갚지 못할 빚을 쌓아.
이조 앞으로 오시고요.
이, 충격파.
아드님 전부 지금 해야 되는데?
바로 좀 해주셔야 될 텐데. 아,
앞에 맞으셔야 되는데.
사, 삼,
딜컷 하세요.
컷이요, 컷, 가지 마세요.
딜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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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딜컷.
특수능력.
진짜 이십 번 했다.
이제 가세요. 이동. 아드님은 제 좌측
다시 가야겠는데?
삼,
앞에 다 모이세요. 딜컷.
다 모이세요 다.
충격파.
아, 됐다.
어, 다행이다.
지휘.
아, 지금 상태도
아드, 아드님을 누가 땡겨주셔야 되는데.
하루나님이 땡기시면 될 것 같은데.
영주님이 땡기셔도 오케이. 좋아요.
삼, 이,
음, 짱입니다.
이 단계.
따라따라.
정복들이 당장 내 눈앞에서
왼쪽 해골.
비명을 질러라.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동강을 내주마.
도망치세요.
넘어갔다가 꿰뚫기 오면 바로 넘어갈 거예요.
희축,
다시. 자, 넘어가요. 자, 원딜분들은 밀사 위주로 좀 정리를 해주시고,
바닥 조심하세요.
바닥 깔릴 거예요.
바닥 깔리고, 조심조심, 공부님 조심, 무적. 자, 꿰뚫기 옵니다.
어 그만 오세요. 그만 오세요.
오, 아이.
도망치세요.
자, 넘어가고, 자, 넘어가서 밀사 두 마리 잡고 네임드만 밀 거예요. 이제 네임드 위주로 딜을 하세요. 그래야지 사십 퍼센트 넘어가거든요. 꿰뚫기 오른쪽 편으로 빠지고,
어습, 수후,
바닥 조심하세요.
대학사 바닥 피하고, 빨간색 바닥 피하고,
도망치세요.
자, 넘어가고.
어습,
우와.
와!
와.
방금 너무 빨리 넘어갔어요.
쇠토끼.
에, 일단 그 그거 있나?
한 단계.
윤회 있으신가?
눈에 없으십니다.
전부를 해주세요. 그럼 소월님.
전부 지금 왔습니다. 해주세요.
소월님 전부 좀 해주세요. 소월님.
다 모이세요. 소월님 전부 좀 해주셔야 되는데.
밀쳐내기.
아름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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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바닥 피하고, 그 다음에 구슬 나와요. 구슬 먹어야 됩니다.
으 너무 멀다. 어 너무 멀다.
자, 전부 다 구슬부터 먹어요.
외곽에 있는 것부터 주셔야 돼요.
예.
도망치세요.
정신고리,
구슬부터 먹고 다시 네임드한테 붙고, 하루나님 힐 좀 챙겨주시고.
밀쳐내기.
칠강철,
자, 분쇄 넉백 조심.
희축, 지휘,
사, 삼, 이, 일. 곧 특수능력.
이거 넉백각 잘 보세요.
자, 넉백 조심하세요. 넉백.
밀쳐내기.
넉백 옵니다.
희축,
가까이 좀.
아니 너무 가까이 오시면 안 돼요.
비교.
다음 분들 가까이 까세요.
자, 그 다음 바닥부터 들어가고 들어가고 들어가고.
지휘,
좀, 좀 바닥 이상한 구슬이 이상한 데 깔렸는데?
예 괜찮아요.
밀쳐내기.
자, 넉백 조심 하시고,
제가 깔았어요.
바닥 조심하세요.
신축, 신축,
밖으로 뛰세요.
비교.
자, 바닥 들어가고 구슬 들어가야 돼요. 지금 들어가야 됩니다, 구슬. 자, 잠시 후 분쇄. 바로 네임드 쪽으로 붙고
밀쳐내기. 바닥 조심하세요. 도망치세요.
빠지고 비교.
바닥 겹치요.
사, 삼, 이, 일.
자, 구슬 들어가야 돼요.
곧 특수능력.
유린.
밀쳐내기.
이거 넉백으로 넘어가는 거예요.
자, 넉백으로 피해야 돼요. 넉백으로.
바닥 밖으로.
어, 네 번 연속 걸리네.
자, 바, 구슬 들어가야 됩니다.
도망치세요.
이거 먹으면 끝나거든요?
나가면서
무조건 먹어야 돼.
나가면서 들어가고. 오케이.
아, 죽었다.
밀쳐내기.
괜찮아. 밀어봐, 밀어봐.
음, 이거 잡으면 돼요.
어.
바닥 조심하세요.
다음 구슬 먹어야 돼요. 이거 먹으세요.
바닥 조심하세요.
구슬 먹어야 돼요. 대학살.
이거 먹고 그 다음 무시하고 잡는 거예요.
하나는, 하나는 먹어줬나?
밀쳐내기.
다 먹었어.
이제 이제 잡으면 돼요. 이번 건 무시.
무시.
역시 용용님이 와야 잡는구나.
역시.
아닙니다. 고생하셨다고요.
아, 수고하셨습니다.
아, 역시 용용님이야.
힘들다.
수고들 하셨습니다.
아주 좋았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와.
녹화했어요. 녹화했어요.
저번 주에 와.